오늘은 제가 직접 전기요금을 아끼면서도 시원하게 여름을 날 수 있는 10가지 실전 팁을 알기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에어컨은 26도에서 28도로 설정하세요. 가장 먼저 중요한 건 온도 설정입니다. 대부분 23도, 24도에 맞춰놓고 왜 이렇게 전기요금이 많이 나올까 하시는데요. 실제로 에어컨 온도를 1도 올릴 때마다 전기 사용량이 약 7% 줄어듭니다. 따라서 여름철 실내 적정 온도는 26도에서 28도가 가장 경제적이고 쾌적합니다. 두 번째, 타이머, 절전 모드 꼭 사용하세요. 많은 분들이 밤새도록 에어컨을 켜놓고 주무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. 수면 중에는 체온이 내려가기 때문에 12시간 정도만 타이머로 설정해도 충분합니다. 요즘 에어컨은 취침 모드나 절전 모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이 기능만 잘 활용해도 체감 온도는 유지되고 전기요금은 줄일 수 있어요.